오늘은 봉곡동에 있는 주택으로 가고 있습니다. 1층 보일러가 계속 가동되어서 AS 점검을 받으셨다는데 누수로 인해서 보일러가 계속 가동되었다고 AS 기사분이 말씀하셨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온수 배관 누수가 지금 확실시 되는 상황인데 현장을 방문하여 원인을 찾은 후에 수리 보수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급커브 지역.
예, 안녕하세요.
아, 예.
누수 때문에 왔거든요.
아, 예.
보일러실은 어느 쪽에 있나요? 보일러실 안에 있습니까? 아, 예.
아, 안녕하세요. 예. 지금 거기를 잠궜거든요.
아, 이 밸브 잠가 놓으셨네. 예, 이게 급수 밸브를 잠가 두셨네요.
그 열면은 그 보일러 바로 돌아가거든요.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여기 꼭지를 풀어서 압력 세팅을 하겠습니다. 이 온수전에서
네. 당신은 뭐 골라는 거예요?
압력 세팅을 하였습니다. 요 벽 뒤쪽이 안방 화장실 쪽입니다. 지금 안방 화장실 벽 쪽하고 여기서 파자음이 잡히는데 일단 가스를 투입하여 가스가 어느 쪽에서 많이 나오는지 탐지해 보겠습니다. 화장실 안에서도 나오고 여기서 나오거든요. 가스 안 넣어보고 많이 새는 모양이네요. 벽 속에 좀 의심이 되는데 가스에는 지금 반응이 없습니다.
여기에서 한 35 정도 RPM이 올랐습니다. 청음 탐지를 다시 하여 보겠습니다. 일단 요 타일을 한 장 깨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벽 쪽 내부도 의심이 되는데 아무튼 요 타일 한 장 깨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 화장실 저 타일 혹시 남은 거 있나요?
없죠.
그 사람 다 가져갔어요.
우리는 옛날에 이사 오기 전부터 없었으니까.
예. 아, 화장실이 깨끗해가지고 한지 얼마 안 된 것 같아가지고.
야, 화장실 집 지을 때부터 해놓은 겁니다.
저 화장실 벽 쪽에는 언제 한번 수리하셨던 거예요?
아니야. 이사 오갖고는 한 번도 한 적 없어요.
아, 이사 오기 전에 수리했던 자리네.
여기가 처음부터 내는 이렇게 살았던 집인 것 같은데.
예. 아니, 여기 이제 깨가지고 타일을 바른 게 아니고 이 백세면으로 땜빵 해놨거든요.
아, 아,
근데 지금 누수 포인트가 요쪽에서 제일 잘 잡히는데 이 배관이 안에서 아마 이 비트 배관 같은데 이게 안에서 타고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똑같은 타일이 없으시면
야, 다른 걸 해? 일단은 그쪽 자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까?
요 타일 한 장 깨봐야 됩니다.
아, 일단은,
예, 요쪽 아니면 요 안쪽이라.
아, 다른 쪽은 아닌 것 같고.
예, 요 맞아요.
요즘은 다 이렇게 노는 게 없거든. 깨끗하게 썼지야.
<laughs>
내 지금 에어컨 켜놨는데. 덕질 송풍 켜도 됩니까?
예, 예. 예, 요 밑에 그 화장실 본바닥이 나왔습니다. 예, 에어 소리가 올라옵니다. 여기 2층에서 내려온 그 PVC 배관이 여기 나왔습니다.
예, 저 안쪽에 액체류 배관이 보입니다. 누수 포인트인데 일단 에어를 잠그고 물을 열어보겠습니다. 그 누수 포인트가 확인되었습니다. 저 안쪽에서 누수가 발생되었습니다.
안쪽 밑에 깊이 있는 거 같네. 사진 찍어주고, 동안 사진 찍어볼래?
아, 저 샌 거 보이네.
그 물 싹 쏘는 거 보이지?
예, 예, 예.
예.
보이나?
어, 보인다.
아,
이게 이제 수리를 이게
예.
그 소리 맞네, 이거.
아,
변기를 안 되려고 해야 되는데 변기 되려면 일이 많아지거든요.
예.
최대한 한번 해볼게요.
아,
배관 자체가 전체 다 삭은 거 아니에요?
예, 이 정도 세면 배관이 상태가 안 좋은 건 맞지?
그게만 수리한다고 되는 거예요? 다음에?
누수는 누수 되는 데만 잘라서 수리하고, 예. 배관 공사를 하려면
그래.
다 드러내야겠네.
그 날짜를 잡아가지고 온수 배관을 새로 하시려면 날짜를 잡아가지고 새로 견적 뽑아서 해야 돼요.
아, 해야 돼.
예.
뽑아서 하려고 하면 뭐, 이 다 뽀사야 되는 거 아이가?
파야 되죠, 뭐.
맞죠?
예.
그러니까, 일이 커지니까.
좀 더 잘라야 되네. 예, 이 부분에 크랙이 생겼습니다. 예, 조금 더 잘라냈습니다. 수리 연결이 완료되었습니다. 급수 밸브를 열어보겠습니다. 수리 연결된 부분에도 이상이 없습니다.